굉음, 그리고 함성과 함께 사람들이 뛰는 소리가 들려왔다. 공주가 탈출했다! 누군가가 아주 멀리서 외쳤다. 조금 전 안나는 몸속에서부터 얼어붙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었다. 하지만 엘사가 떠나자마자 메스꺼움은 사라지고 다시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했다. 마법해봐! 머릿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다시 들려오는 순간 두통이 느껴졌다. 안나는 그 기억을 지워보려고 애를 썼다. 기억하는 거야? 엘사가 물었었다. 그 질문에 너무 놀랐던 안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다. 안나는 아직 새로운 기억들과 함께 한스가 알려준 이야기들을 이해하려고 애쓰는 중이었다. 자신이 아렌델을 잃어버린 공주였다는 것, 그리고 아그나르 왕과 이두나 왕비의 자녀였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안나는 궁전에서 봤던 왕가의 초상화를 떠올렸다. 프레야가 갑자기 떠나던 모습, 어둠을 틈타 방문하던 일, 빵가게 밖에서 늘 기다리던 프레야의 마차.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하면서 안나는 심장이 쿵쾅대는 소리를 들었다. 자신의 이모였던 그리고 어머니의 가장 친한 친구였던 여인과 놀랍도록 닮은 왕비의 초상화. 순간 분명해졌다. 프레야가 이두나 왕비라는 것이. 눈사람이 당근 코로 안나를 쿡 찔렀다. 안나, 괜찮아? 안나가 힘겹게 일어나 앉으려고 했다. 그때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한스 왕자님! 몇 발 떨어진 곳에서 경비병이 바닥에 있는 사람 위에 몸을 구부리고 있었다. 공주! 한스가 간신히 입을 열었다. 이 폭풍이 더 심해지지 않게 공주를 막아보려고 했는데 공주가 마법으로 나를 공격했다. 공주가 도망쳤어. 잡아야 해. 거짓말쟁이. 안나가 말했다. 그러나 그녀의 목소리는 너무 작았다. 안나의 눈에 방의 모습이 천천히 들어오기 시작했다. 벽에 뚫린 커다란 구멍을 통해 눈보라가 쏟아져 들어왔다. 한스가 안나를 가리켰다. 엘사가 안나도 공격했다. 안나의 몸 전체가 얼기 시작했어. 엘사는 안나를 공격하지 않았다. 안나를 만나 행복해했다. 그런데 대체 왜 달아나 버렸을까? 엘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같이 눈사람 만들래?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오래전 자신의 목소리였다. 이제 기억들이 더 빠르게 떠오르고 있었다. 엘사를 찾아야 해. 제군들, 내가 공주를 쫓는 동안 안나를 돕도록. 한스가 말했다. 안 돼! 경비병들이 다가오자 안나가 소리쳤다. 안나는 한스가 벽에 뚫린 구멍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보았다. 그는 칼을 들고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난 괜찮아요. 안나가 경비병들에게 말했다. 한스 왕자를 막아야 해요. 왕자가 공주를 해칠 거예요. 경비병들은 어리둥절한 듯 안나를 바라보았다. 공주를 따라가! 경비병 한 명이 외치며 구멍으로 빠져나갔다. 다른 경비병들도 뒤따랐다. 안나는 간신히 몸을 일으켰지만 무언가에 세게 얻어맞은 느낌이었다. 안나는 천천히 뚫린 벽을 향해 몸을 옮겼다. 우리가 먼저 엘사를 찾아야 해. 안나가 올라프에게 말했지만 안나의 목소리가 이상했다. 안나, 네 입술이 파래. 올라프가 말했다. 올라프, 내가 엘사를 찾도록 도와줘. 중요한 일이야. 좋아, 난 준비됐어. 가자. 올라프가 안나보다 먼저 벽을 통과했다. 안나는 부서진 벽을 넘어 눈 속으로 나갔다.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었다. 바로 앞에서 걷고 있는 올라프도 보이지 않을 정도였다. 안나의 주위에서 뭔가 삐걱거리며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갑작스러운 돌풍에 안나가 뒤로 밀려났다. 올라프 몸이 새덩어리로 흩어져 공중으로 날아가 버렸다. 계속 가! 몸이 분리되어 날아가면서도 올라프가 소리쳤다. 안나는 두 팔로 얼굴을 감싸고 바람에 맞섰다. 너무 늦기 전에 엘사를 찾아야 했다. 날린 망토가 얼굴을 가리자 망토를 걷어냈다. 세찬 폭풍을 맞으면서도 궁전으로 돌아갈 마음은 생기지 않았다. 이제 엘사는 사람들과 안나의 적이니까. 저주가 아직도 안나의 삶을 지배하고 있었다. 엘사의 삶도 모두 망가졌다. 엘사는 자신의 광기에서 사람들도 여동생도 구할 수 없었다. 폭풍을 멈추는 법을 몰랐기 때문에 꼭 외로웠던 적이 없었다. 엘사는 자신 앞에 쓰러지는 얼어붙은 돛대를 가까스로 피하며 어둠 속을 서성거렸다. 이 돛대가 내게 곧장 쓰러졌어야 하는데 안나가 없으면 내겐 싸워서 지켜야 할 것도 없으니까.
안나는 올라프를 놓쳤다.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도 볼 수 없었다. 바로 앞에 배 한 척이 신기루처럼 나타났고 엘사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안나는 쿵 소리와 함께 배의 돛대가 얼음바닥 위로 떨어져 산산조각 나는 광경을 두려움에 떨며 바라보았다. 안나는 세상이 끝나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지켜야 할 것들이 너무도 많았고 기억해야 할 과거가 있었으며 알아야 할 언니가 있었다. 아렌델에는 두 공주가 모두 필요했다. 어쩌면 두 사람이 함께 태양을 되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안나는 추위를 막아보려고 망토를 세게 잡아당겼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 엘사와 함께 방에 있었던 때와 마찬가지로 한기가 뼛속까지 느껴졌다. 날씨 때문만이 아니었다. 다른 뭔가가 있었다. 작은 얼음 결정들이 손목과 손가락 끝에 매달리며 안나의 두 손이 창백하게 얼어붙기 시작했다. 저주? 안나와 엘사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저주 때문이었을까? 안나는 저주를 받아 언니와 떨어지게 된 것이었을까? 친부모가 둘을 떼어놓았던 것도 저주 때문이었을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마도 왕비의 편지에 적혀 있겠지. 편지? 안나가 드레스 주머니를 만져봤지만 편지는 없었다. 폭발음과 함께 엘사가 달아났을 때 주머니에서 떨어진 것이 분명했다. 이제 안나에게는 자신이 누구인지 증명해 줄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자신을 도와줄 사람은 오직 엘사뿐이었는데 엘사가 달아나 버렸으니까. 안나보다 한스가 먼저 엘사를 찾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 안나가 얼음 위에서 미끄러졌다. 이제 안나도 서서히 얼음이 되어갔다. 제발 엘사를 찾게 해주세요. 안나가 충동적으로 뒤를 돌아보았다. 엘사가 두 손으로 얼굴 감싼 채 몸을 움츠리고 있었다. 그리고 한스가 그런 엘사를 지켜보고 있었다. 엘사는 한스가 곁에 서 있는 것을 알고 있을까? 아니면 엘사는 모두 포기한 것일까? 안 돼, 엘사! 나, 나 기억나! 안나는 소리치고 싶었다. 안나가 기억하기 시작했다. 감정이 몰려왔다. 그 짧은 순간에 영혼까지 따스해질 만큼 너무나도 강한 감정이었다. 머릿속에 여러 장면들이 떠올랐다.
안나와 엘사가 침실에서 이야기를 나누던 일, 어머니와 함께 주방에서 빵을 굽던 일, 중앙계단을 뛰어내려가던 일, 마법해봐! 라고 말하는 목소리를 들으며 안나는 그것이 엘사에게 눈을 더 만들어달라고 조르는 자신의 얼음 모습이었음을 깨달았다. 둘이서 함께 대연회장에서 스케이트를 타고 눈바닥에 누워 팔다리를 흔들며 천사 모양을 만들던 일, 둘이서 함께 만든 올라프, 엘사의 마법에 감탄하며 언제나 언니가 마법을 써주기를 바라곤 했던 안나. 마법해봐! 또다시 엘사를 조르는 자신의 목소리를 들은 안나는 모든 것이 변해버린 그 순간도 보게 되었다. 안나가 맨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을 막으려다가 엘사가 그만 안나를 친 것이었다. 그것이 안나와 엘사가 서로 헤어지게 된 순간이었다. 안나는 모든 것을 기억해냈다. 안나가 고개를 들었다. 한스가 칼을 머리로 높이 치켜들고 엘사의 심장에 내려 꽂으려 했다. 언니의 심장에. 안나가 모든 힘을 모아 앞으로 달려들었다. 안 돼! 칼이 떨어지는 순간 안나가 엘사 앞을 막으며 소리쳤다. 안나가 그를 막기 위해 손을 들어 올리는 순간 가슴에서 몸끝으로 얼음이 퍼져나가는 것이 느껴졌다. 안나의 손가락에 닿자마자 한스 칼이 얼어붙으며 산산조각났다. 안나의 몸이 얼어붙으며 뿜어져 나온 파장으로 인해 한스는 뒤로 날아가 버렸다. 안나, 안나가 마지막으로 내쉰 숨이 공기 중으로 사라졌다. 땅이 요동치자 절망에 빠져있던 엘사가 깜짝 놀랐다. 갑자기 눈과 폭풍이 멈췄다. 마치 시간이 정지한 것처럼 눈송이들도 공중에 그대로 멈춰버렸다. 엘사가 그 이유를 깨닫는 데에는 오래, 오래 걸리지 않았다. 안나! 엘사가 벌떡 일어서며 소리쳤다. 그녀의 여동생이 얼음으로 변해버린 것이다. 안나는 하늘을 향해 한 손을 뻗은 상태로 마치 조각상처럼 굳어 있었다. 안나의 망토 역시 안나가 엘사를 지키기 위해 엘사 곁으로 달려가던 순간의 모습 그대로 얼어 있었다. 엘사는 깨달았다. 안나가 자신을 해치려던 한스를 막았다는 것을. 엘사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놓았다는 것을.
엘사가 얼어붙은 안나의 얼굴을 만지기 위해 조심스럽게 손을 뻗었다. 아, 안나, 안 돼, 안 돼, 제발 안 돼. 엘사는 안나의 싸늘한 뺨을 두 손으로 어루만졌다. 저주는 한 발 늦게 풀렸다. 어떻게 마법이 이렇게까지 잔인할 수 있단 말인가? 엘사는 얼어붙은 안나를 끌어안고 모든 것을 포기한 듯 울었다. 올라프가 곁으로 걸어오는 소리도 듣지 못했다. 망연자실해하는 금발의 남자가 순록을 데리고 막 도착한 것도 몰랐다. 기이한 적막의 안개 사이로 엘사는 팔에 붕대를 감은 피터센경, 게르다, 카이, 그리고 올리나가 궁전 발코니에서 이곳을 내려다보는 모습을 본 것 같았다. 하지만 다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아마도 왕국 전체가 이제 꿈같은 상태에서 깨어나 아렌델에 또 다른 공주가 있음을 기억할지도 모른다. 그들은 잃어버렸던 공주를 조금 전에 다시 잃었다는 것도 알게 되겠지. 정말 미안해, 안나. 이 세상 그 무엇보다 너를 사랑하고 언제나 사랑할 거야. 엘사는 여동생에게 매달려 눈물을 흘렸다. 갑자기 숨소리가 나더니 안나가 엘사 품으로 쓰러지는 것이 느껴졌다. 안나가 살아난 것이다. 안나의 몸이 완전히 녹았다. 안나의 흰 머리칼도 자취를 감췄다. 안나! 안나가 엘사를 꼭 잡았다. 기억나! 모두 기억나! 안나가 말했다. 마침내 두 사람은 서로를 안았다. 마침내 엘사가 안나에게서 몸을 떼고는 이전과는 다른 눈으로 안나를 보았다. 나를 위해 널 희생하다니. 엘사가 부드럽게 말했다. 사랑해. 안나가 엘사의 손을 꼭 잡았다. 그러다 엘사의 시선이 다른 곳을 보는 것을 눈치챈 안나가 뒤를 돌아보았다. 크리스토프! 안나 공주님이 계셨는데 그게 너였다니 믿을 수가 없어. 아니, 믿지? 그런데 네가 진짜 공주라니. 무릎을 꿇어야 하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 바보같이 굴기는 난 그냥 나야. 안나가 웃으며 크리스토프를 와락 껴안았다. 엘사는 믿을 수가 없었다. 안나가 누구였는지 크리스토프가 알고 있다는 것은 이젠 아렌델 왕국의 모든 사람들도 알고 있다는 뜻이었다. 엘사의 두 눈에 눈물이 고였다. 바비 할아버지 맞았어. 사랑만이 모든 저주를 풀 수 있다는 말. 크리스토프가 말했다.
사랑이 저주를 풀 수 있다. 그거였어. 엘사가 말했다. 오랫동안 엘사는 두려움 속에 자신을 가두어왔었다. 혼자라는 두려움, 절대 안나를 찾지 못할 거라는 두려움, 자신의 마법이 왕국을 파괴할 거라는 두려움. 엘사는 자신에게 마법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안 순간부터 두려움의 포로가 되었다. 파비 할아버지 말했던 그대로였다. 엘사는 자신의 마법을 통제하는 법을 배워야 했다. 마법을 저주가 아닌 재능으로만 받아들여야만 산을 옮길 수 있는 것이었다. 엘사는 자신의 두 손을 바라보았다. 해답은 늘 그녀 앞에 있었던 것이다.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 엘사는 곰곰이 생각했다. 이전에 알지 못했던 가장 큰 사랑이 담긴 순수한 기쁨이었다. 그는 열렬히 사랑하는 여동생이 있었다. 동생, 부모님, 백성들에 대한 사랑에 집중하자 한때는 두려움이 가득했던 영혼이 잠잠해졌다. 엘사는 자신의 왕국을 보호해야 한다는 의무를 이제야 지킬 수 있게 되었다. 사랑을 생각하자 엘사의 손가락이 따끔거렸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느낌이었다. 엘사의 손가락이 따뜻해져 오고 있었던 것이다. 엘사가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자 발 아래의 얼음에서 눈송이들이 올라오더니 물로 변하여 온천처럼 솟구쳤다. 저 멀리 수평선까지 모든 얼음이 공중으로 떠오르며 증발하고 있었다. 얼음이 녹은 피오르드에는 배들이 다시 자유롭게 항해하게 되었다. 엘사는 배가 얼음 위로 떠오르기 전까지 자신이 안나, 크리스토프, 올라프, 슬롯과 함께 배머리에 서 있었다는 것조차 모르고 있었다. 엘사의 손가락에서 나오던 푸른 빛은 바닷물을 건너 마을까지 계속 뻗어나갔다. 눈 속에 파묻혀 있던 집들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 꽃들이 다시 피어나고 들판과 산들도 원래의 푸르름을 되찾았다. 세상이 겨울에서 다시 여름으로 바뀌자 사람들이 밖으로 나왔다. 마침내 모든 얼음이 녹은 후 공중으로 떠올랐던 물이 빙글빙글 소용돌이 치더니 거대한 눈송이로 변했다. 엘사가 두 손을 마지막으로 흔들자 그 눈송이가 한 줄기 빛으로 폭발하고는 사라졌다. 태양도 드디어 푸른 하늘의 모습을 다시 드러냈다. 안나가 자랑스러운 듯 엘사를 바라보았다.
해낼 줄 알았어. 오늘이 내 생에서 가장 멋진 날이야. 올라프도 같은 생각이었다. 남아있는 겨울의 흔적이라고는 올라프 전용 눈구름뿐이었다. 그때 신음소리가 들렸다. 자신의 턱을 움켜잡고 있던 한스였다. 엘사는 곧바로 그에게 다가갔다. 안나가 엘사를 말리려고 손을 뻗었다. 언니, 시간을 쓸 가치도 없어. 안나가 말했다. 한스가 안나를 보고 숨이 멎듯 놀랐다. 안나? 그가 벌떡 일어섰다. 그 저주, 얼음으로 변한 걸 봤는데. 안나의 표정이 굳어졌다. 당신은 얼음 같을 냉혈한이야. 안나가 주먹으로 그 턱을 날렸다. 한스가 뒤로 나동그라지더니 배 난간을 넘어가 물에 빠져버렸다. 멀리서 함성 소리가 들려왔다. 성을 향해 몸을 돌린 엘사는 발코니에서 카이와 게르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박수를 치는 것을 보았다. 엘사 공주님! 누가 자신을 부르고 있는지 보기 위해 엘사는 배 측면으로 달려갔다. 두 명의 경비병들과 피터센 경이 작은 보트를 타고 직접 노를 저으며 그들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보트가 배에 닿자 피터센 경이 배 위로 올라오고 경비병들은 한스를 물에서 건지기 시작했다. 피터센 경이 안나와 엘사를 차례로 바라보고는 두 사람을 함께 안아주었다. 그의 두 눈이 마치 울고 있었던 것처럼 충혈되어 있었다. 아렌델의 두 공주님을 함께 보다니 우리 백성들이 대단히 기뻐할 겁니다. 사람들이 궁전으로 몰려오고 있어요. 왕국 전체가 지독한 한파에서 풀려났으니까요. 두 분 덕분에 여름이 돌아왔어요. 그가 눈물을 훔치며 안나의 팔을 잡았다. 잃어버렸던 우리 공주님이 우리에게 돌아오셨네요. 마치 두 번의 인생을 산 것 같습니다. 공주님을 잊고 지낸 인생과 공주님과 함께 있는 인생을요. 저주가 완전히 끊어졌어요. 저주에 대해서 어떻게 아세요? 엘사가 깜짝 놀라 물었다. 피터센 경이 재킷 주머니에서 양피지 조각을 꺼냈다. 왕비님의 편지에서 읽었지요. 두 분이 모두 달아나신 후에 제가 감옥에서 발견했습니다. 그가 엘사에게 편지를 건네주었다. 공주님께 꼭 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왕비님께서 남기신 지혜의 글이 잊혀서는 안 되니까요. 고마워요. 엘사는 다시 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편지를 바라보았다.
읽을 기회조차 없었어요. 네가 왕국을 얼렸어? 느닷없는 올라프 질문에 모두들 웃었다. 같이 읽을까? 안나가 물었다. 모두들 두 자매를 위해 자리를 비켜주었다. 엘사
엘사와 안나는 갑판 위에 나란히 앉아 오래전에 어머니가 썼던 편지를 읽었다.